시편 칠십팔 편 사십 절부터 오십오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사십 절 말씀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들이 광야에서 그에게 반항하며 사막에서 그를 슬프시게 함이 몇 번인가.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때에 하나님이 애굽에서 그의 표적들을, 소안들에서 그의 징조들을 나타내사 그들의 강과 시내를 피로 변하여 그들로 마실 수 없게 하시며 쇠파리떼를 그들에게 보내어 그들을 물게 하시고 개구리를 보내어 해하게 하셨으며 그들의 토산물을 황충에게 주셨고 그들이 수고한 것을 메뚜기에게 주셨으며 그들의 포도나무를 우박으로 그들의 복나무를 서리로 죽이셨으며 그들의 가축을 우박에 그들의 양떼를 번갯불에 넘기셨으며 그의 맹렬한 노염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셨으며 그는 진노로 길을 닦으사 그들의 목숨이 죽음을 면하지 못하게 하시고 그들의 생명을 전염병에 붙이셨으며 애굽에서 모든 장자 곧 함의 장막에 있는 그들의 기력에 처음 것을 치셨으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그들을 안전히 인도하시고 그들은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그들을 그의 성소의 영역 곧 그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권능의 손이 함께 하시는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반항하고 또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고 또 거듭거듭 하나님을 시험하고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몇 번인가라는 것을 보니까 계속해서 자주 계속해서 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했던 이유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바로 사십이 절입니다. 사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기억하지 아니하였다, 기억하지 아니하였다 두 번 반복합니다. 주의 권능의 손, 구원의 날을 기억하지 않았다. 이것을 내가 기억을 못한 것이 아니라 기억하지 않았다는 것은 의도를 가지고 기억을 내가 안 해야겠다라고 할 정도로 그렇게 하였다는 것을 의미하게 됩니다.
주님의 권능의 손, 주님의 구원을 잊게 된다면 하나님에 대해서 앞에 사십 절, 사십일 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반항하고 하나님을 슬프시게 하고 시험하고 노엽게 하는 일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권능의 손과 구원의 날을 기억하게 된다면 오히려 하나님을 더 감사하게 되고 하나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또 그 은혜를 잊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오늘 믿음의 사람들에게 중요한 모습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와 같은 기억이 더욱더 또렷해지시고 더 많은 감사와 은혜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십삼 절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그들에게 표적을 보이셨는데 또 소안 들에서도 그들에게 징조를 나타내셨습니다. 소안은 고대 애굽의 도시 중에 한 곳입니다. 그곳에서 표적과 징조를 나타내셨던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애굽에서의 열 가지 재앙입니다. 바로 사십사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나와 있는 부분인데, 바로 피로 바꿔주시고 또 개구리 재앙과 이 재앙과 파리 재앙과 악독 재앙과 독종 재앙과 우박과 메뚜기와 흑암과 장자의 죽음까지 이 모든 재앙들이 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보호와 능력으로 나타냈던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하나하나 사십사 절부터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십구 절 이 모든 재앙들은 그의 맹렬한 노여움과 진노와 분노와 고난, 곧 재앙의 천사들을 그들에게 내려보내신 것이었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끔찍한 재앙들, 애굽에서의 이 재앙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지만 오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자기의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여 내시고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도다. 아멘. 그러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자기 백성은 양같이 인도하셨습니다. 그가 자기 백성을 광야에서 양떼같이 지도하셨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모든 구원의 길을 인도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백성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보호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삼 절에 그들은 안전히 인도하시니 그들은 도움이 두려움이 없었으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두려움이 없이 그렇게 안전하게 인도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양은 참 재밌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뭐 봤을 때는 귀엽기도 하고 그렇지만 가까이서 가보면은 굉장히 지저분하기도 하고 또 털이 또 빨리 자라고 하기 때문에 비등비등하는 것처럼 보여서 굉장히 우둔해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적군이, 적군이라고 하면 늑대겠죠. 늑대는 야생동물이 공격해 올 때 방어할 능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시력도 좋지 않아서 멀리 있는 것을 잘 볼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두려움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작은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하기도 하고 두려워서 도망도 하고, 도망가다가 자신의 어떤 신체적인 약점 때문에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한번 잘못 넘어지면 스스로 일어나지도 못해서 목자가 이렇게 세워주지 않으면 안 될 만큼 그러한 동물이 바로 양이었습니다. 그런데 양같이 인도하시고 양떼같이 지도하셨다. 그들을 안전하게 인도하셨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구원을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십삼 절에 그러나 그들의 원수는 바다에 빠졌도다. 다시 쫓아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하나님께서 큰 능력과 은혜로 보호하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오십사 절, 그들은 그들의 성소의 영역 곧 그들의 오른손으로 만드신 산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의 산으로 인도하시고 율법을 주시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십오 절 하나하나의 모든 말씀들이 그들이 이제 어떻게 터를 잡고 살아갈 수 있는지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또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시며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시고 이스라엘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아멘. 세 가지 중요한 동사를 보면 첫 번째는 그 나라를 그들의 앞에서 쫓아내셨다. 쫓아내셨다. 이스라엘의 정복 전쟁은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군대를 모집하고 쫓아내고 전쟁을 일으킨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쫓아내셨다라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줄을 쳐서 그들의 소유를 분배하셨다. 하나님께서 분배해 주셔서 모든 지파들이 살 수 있게 하셨다. 레위 지파들도 각 모든 지파에 속속돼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주관하는 사람들로 분배하셨다. 또 마지막으로는 이스라엘 지파들이 그들의 장막에 살게 하셨도다. 이처럼 이렇게 살게 하셨다. 하나님의 역사는 죽음의 역사가 아니라 사는 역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늘도 믿음으로 살게 되시고 또 하나님께 큰 은혜와 영광으로 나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광야 같은 세상에서 먹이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한 걸음도 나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가 힘겨운 날을 지날 때에도 그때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힘껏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선한 목자이신 하나님만 끝까지 믿으며 따라가는 믿음의 삶, 믿음의 여정이 되도록 주께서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함께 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가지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게 하시고 구원의 날을 기억하며 더 하나님께 감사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표적과 징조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여금 양같이 인도하시고 양떼같이 지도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